자, 모스코인이 지금 이렇게 상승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는 건가, 아니면 이제라도 모두 털고 나와야 되는 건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. 저희가 정말로 알고 가야 되는 건 이 모스코인의 엄청난 거래량과 이 수급, 도대체 누가 왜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며 이러한 가격 상승의 배경에는 어떤 이유가 있고 주체가 있는지 꼭 알고 가셔야지 앞으로 다가올 이 모스코인의 엄청난 변동성 정확히 대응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정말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. 찐 정보로만 정리해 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, 영상 마지막에 이 모스코인 정말로 더 크게 한번 상승해줄 수밖에 없는 이 재단의 일정까지 갖고 왔으니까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. 모스코인 지금 많이 오른 것 같지만 결국 지난 고점에 비하면 아직도 한없이 낮은 가격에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모스코인이 앞으로 더욱더 큰 거래량과 이 수급을 동반하면서 위로 크게 한번 쏘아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다는 건데요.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. 지금 업비트를 필두로 빗썸에서 무려 100%가 가까운 거래 대금이 발생하고 있죠. 한마디로 이 국내에서 엄청난 자금이 현재 모스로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런데 특히 업비트에서 이 수치가 급증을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유입이 발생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수상해서 제가 이 대한민국 IP 발생 지갑들을 역추적해 보았더니 정말 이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내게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건 지난 8시간 동안 대량의 유입이 있었던 지갑들을 역추적한 건데요. 동일한 지갑에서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일정한 금액이 유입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종의 세력이 엄청난 양을 지금 거래소로 이동시키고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더욱더 놀라운 건 이 6월 한 달간 개인 보유량은 역대 최저를 찍었지만 반대로 보유량 상위 지갑에서는 물량이 계속해서 늘어왔다는 거죠. 한마디로 이 세력들이 정말 조용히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지난 6월 차트를 보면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구간을 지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세력들은 여기에서 어마어마한 물량을 쓸어 담았고 이제 이걸 거래소로 이동시키면서 본격적으로 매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. 이제 앞으로 모스코인은 엄청난 물량이 이 시장에 쏟아질 것이며 그 신호탄이 드디어 이 7월 들어서 터지기 시작한 겁니다. 앞으로 이 세력들은 가격을 크게 한번 펌핑시켜서 매도를 하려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이번에 저희도 여기서 함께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. 안 그러면 다시 한번 가격이 또 크게 빠지면서 이 개인들만 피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저희도 이 세력들이 언제 매도를 하는지 알아야겠죠. 그리고 그게 바로 이 다가오고 있는 모스코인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재단은 이 일정에 맞춰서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물량을 털어내고 다시 한번 과거와 같은 차트를 만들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이번에 저희도 이 손실을 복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익까지 이어나갈 수 있는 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제가 이 세력 정보 재단의 일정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, 저희 정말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? 저도 이 블록체인 업계에 굉장히 오래 있으면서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입니다. 그러니까 모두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고요. 다만 공짜로 드리는 건 아니에요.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 모스코인 이제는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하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, 목표가 모두 공유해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손실만큼은 피하자는 거죠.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는 개인정보나 금전적 요구 같은 건 일절 없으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이런 게 있다면 전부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도 이래저래 딴 얘기하는 거 너무 싫습니다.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, 목표가만 보내드리고 있어요. 언제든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게 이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준비해 두었으니까 저는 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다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한 가지 더, 제가 이 개인 번호로 공유해 드리는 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다가 제 정보를 도용, 사칭하여서 악용되고 있는 사례가 확인되어 이 점 미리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가짜 정보나 얼토당토하는 얘기로 우리 구독자들에게 도움 안 되는 말만 한다면 제 채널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먼저 잘 돼야지 제 꿈인 100만 유튜버 그리고 200만까지 갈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. 제가 뭐 어디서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. 저도 경제적 자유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한 명의 투자자입니다. 진짜 이 시장에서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봐야죠. 그래서 이번에 이 재단의 일정 목표가만큼은 꼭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 재단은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계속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. 그리고 이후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은 크게 한 번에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타이밍 놓쳐서 함께 매도하고 나오지 못한다면 정말 오랫동안 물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일전에 이 리플 재단도 이러한 대규모 lockup 해제를 통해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 그래서 리플랩스 재단 CEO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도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. 이처럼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가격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저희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함께 수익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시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현재 비트코인은 아직도 굉장히 높은 가격을 잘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이 알트코인 시장은 처참하기 그지 없습니다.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늘 기회가 있듯이 이슈에 맞춰 크게 상승해 주거나 신규 상장을 통해 엄청난 이 폭등을 보여주는 코인들도 있죠. 물론 그때마다 제가 최대한 빠르게 정보 정리 취합해서 여러분들께 이 영상으로 찾아뵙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이 촬영, 편집 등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더욱 빠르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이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정말 이 유튜브 영상보다 한 발 더 빠르게 모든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신속하게 움직여서 이런 급등 코인들 잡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정보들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나가시면 되니까 절대 손해볼 일 없으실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소통방 남겨주시면 모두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추가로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내역들도 이렇게 모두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정말 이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노하우부터 이 급등 코인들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지금 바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